JINTTOBAEGI.
어, 저기 귤돌 제석이라 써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유재, 유재석 닮은 귤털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손님이 설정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오늘은 또 머리가 돌아갔어요. 진짜 바보같이 첫, 처음 숙소, 두 번째 숙소를 거리를 확인을 안 해서
숟가락이 여행의 묘미죠.
택시비로 오만 원을 씁니다.
미친 것 같아.
걸어서 식당을 가봅시다.
얼마 안 걸려. 풍경이 예뻐서.
야, 앞에, 야, 너무 예쁜데? 어마어마하구만.
야, 생각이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
너무 귀여워. 스누피 가든. Hi guys, welcome to camp.
잠깐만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씨, 기다려봐요.
이십이, 이십일, 이십.
안 돼!
우와. 뭔가? 오! Good. Good? 오! 스누피 집! 그러니까. 야, 예쁘다. Danger.
야, 뒤에 관계도 써져 있다.
Kind 발바닥.
아, 야, 여기 포토존이다.
아, 그러네.
클립으로 얘가.
여전히 숱이 없네.
어.
야, 진짜 대충 그린다.
근데 잘 그려.
어, 근데 귀엽지만. Life has its sunshine and its rain. 맞는 말이야.
영어.
마시멜로 구워 먹고 있어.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어머, 어머, 귀여워. 양말 같아. 보면, 어, 여기 스누피 대빵만한 게 들어있어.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엄청 작고 제일 귀여워.
아, oh my god. Oh my god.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심지어 한국어로 돼 있네?
맞아.
우와. 아, 이렇게.
우와. 여기서 목소리 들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우와, 그런가?
전화.
헐. 진짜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버튼이 있다면 버튼을 눌러봐. 눌렀는데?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야, 이거 다, 다 다른, 다른 거야.
그러니까. 들여다보세요. 오. 우와. 와, 비 와.
여긴 눈 올라나?
야, 여긴 가을이야.
아, 그래? 아유.
아, 눈 쌓였네.
사람이 다 차서 못 앉아있네.
들어가도 될까요?
Come here.
아. 겁나게 작아 보여. 의자도 겁나게 작아 보여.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자동적으로 이렇게 앉게 되네. 아, 동저 있냐? 오, 야, 이거 스카프도 있다?
아, 그러네. 지랄. 제가 아까 그 새.
어.
스누피의 비밀의 방.
어, 이거 아까 봤던 그거네. 어? 어? 귀여워. 헉! 야, 이거 발바닥이야. 밑에 찍혀있는 거.
응. 야, 이거 그 우드스탁, 우드스탁 발이다.
세 발, 세 발바닥도 있네. 아, 따가워. <laughs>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건가 봐.
함정이었어.
아, 맞아? 그냥 빼. <laughs>
눈이 해적, 해적 탐정.
귀여워. 따라다단따. 아, 항해. 아. 유맹 감독 시점.
사과를 한 입에 여물고 내가 아닌 누군가가 되었던 계절.
으씨, 으씨, 으씨. 아, 가든 일로 가네.
오!
스탬프가 발바닥.
야, 덮개도 귀여워.
헤헤, 귀여워.
스누피 발바닥.
헤헤. 저 언덕에 있는 친구들 너무 귀여워.
응.
야, 진짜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응. 너무 예쁘다. 얘도 우드스탁들 있어.
아,
너무 귀여워라.
야, 너 조심히 와.
수 우든 어드벤처. 우와!
여기 건너는 거네.
무섭나요? 무서워?
아니?
대나무 숲에서 뭐 하는지 알지? 임금님께는 당나귀 귀.
아, 싸움, 난 싸움 생각함.
<laughs> 싸움을 왜 하냐고.
일 대일 대결.
너 쿵푸팬더야? 너무 귀여워. 너 대가리 엄청 작아 보여. 아예 얼굴.
야, 저거, 이거 할 수 있나 봐.
이거 이름 뭐더라? 캐치볼.
아니야. 디스크잖아, 디스크.
아.
플라잉 디스크.
야, 나 저거 하다 나한테 디스크가 올 것 같아. 스누피의 외도 현장 목격.
야, 왜 돌아니?
고양이와 야외 키스를 즐기는 중.
야, 야, 야. 어, 갑자기 시원해. 아, 야, 여기 카페다.
어. 기?
카페지?
숨 좀 돌리고 갈까?
응.
반환 지점이어서 여기 카페가 있나 봐. 근데 어떻게 가?
그런가 봐.
<laughs> 길을 잃었다.
길이 있을 거야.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루시의 장미 레모네이드였나?
응.
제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장미향 나는 레모네이드야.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와! 와, 완전 뻥 뚫려있네? 드디어 출구가 보인다. 힘든 여정이었다. 아, 이게 와, 이게 접힐 수도 있네. 오, 귀여워.
예, 빼 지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빼 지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귀여워.
야, 배지 너무 귀엽다.
저 바닐라로 하나 주세요.
바닐라 하나요? 네. 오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귀여워. 감사합니다. 헤헤. 어? 야, 너 뭐.
아니, 가방 챙기다가.
헤헤. 귀여워. 응, 응. 녹아, 녹아.
나 이제 안정권이야.
난 아직 위험해.
근데 나 너무 급하게 먹어서 입에 초코 다 묻은 것 같거든?
어, 다 묻었어. 응.
야무지게 먹었네.
초코의 현장. <laughs> 나도 이제 안정권에 돌입했어.
아, 근데 밖에서 보면 우리 얼마나 추잡스럽게 먹었을까? 우리 막, 아, 아, 아,
그러니까. 어, 급해, 급해, 급해.
응. 아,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어, 저게 귤돌 제석이라 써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유지, 유재석 닮은 귤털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자석.
나 이 도라르방 어디서 많이 봤는데. 누구 닮았는데? 소품샵에서 건진 일바. 귀여운 도라르방. 귤모자 쓴 도라르방. 아, 와. 야, 이름 쓰고 간다며. 바보는 이 사람 이름이 아니야. 어이없네.
메롱.
와, 그때 그 집과 강아지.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이게 이 인이야? 일 인도 안 되겠는데? 응. 맛있다. 흑돼지 라면. 그리고 까비한테 씌울 모자. 이건 진짜, 이, 진짜 살짝 보여.
보여? 깜깜해서?
이건 진짜 기대된다. 까비 모자가 제일 기대돼.
이게 진짜 뭔가?
그리고 야옹. 야, 꼬리 아파. <laughs> 집으로 갑니다. 비가 오지만 비행기는 뜨기를.
진짜 중요해요.
제주 안녕.
기다려줘요. 저희도 안녕.
일본 비행기도 안녕. 아, 무슨 비행기가 저렇게 생겼어.
아, 그래서 티켓 저거.
사과를 한 입에 여물고 내가 아닌 누군가가 되었던 계절 아무 의미도 없는 화장.